아니 근데 뭐야 이거, 나 템 사보니까 이게 왜 이렇게 파랑파랑하냐?
파란색 좋아요.
바로 쓱싹김치. 이게 크게 타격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새벽심장 새로 생긴 템인가? 새벽심장 원래 있었어요? 어? 진짜로? 뭐야? 야, 이런 템이 있었어? <laughs> 아, 나 진짜 몰랐는데?
근데 세나만 씀.
아, 그래요? 아니 뭐야? 근데 세나가 이걸 써? 세나가 주문력이 들어가? 세나 에이피 힐러로 바뀌었어? 아, 요즘 롤, 진짜 롤을 열심히 안 했나? <laughs> 아니 새벽 심장이라는 템은 나 처음 봤어. 롤하면서 내가 이번 시즌 진짜 롤 안 했나봐. 아, 나 평탄대 미니언을 쳤네. 즐겨 이득 본 건데. 아, 내가 캐리해줄게. 빼봐. 아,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가봐. 캐리해줄게. 제발. 나 게임 좀 하자. 애초에 사일, 사일은 내가 볼 때 초반에는 이기려고 하면 안 돼. 그냥 적당히 씨에스 리드하면서 유지력으로 버티다가 어차피 진짜 일 코만 나오면 그냥 개바른단 말이야, 사일. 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바로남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오늘 폼 좋은데 이기면 백 개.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기면 백 개 확인. 멘트 받았고.
아, 레오나야, 뭐가 이렇게 불만이냐. 아니, 그러니까 이득 받는데 왜 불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레오나 이제 이길 것 같으니까 입 척 꾹 닫는 거 봐라 진짜. 의구 꿀밤 존나 마려워 그냥. 그래, 열심히라도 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좋은다. 그랜드마스터 기다려라. 릉빵맨이 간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냥 진짜 우리 bottom 형들은 뭐, 아니 뭐 짱구야? 씨발 짱구도 이것보다 말 잘 듣겠다 진짜. 아니 상체에서 멱살 잡고 지금 존나 열심히 해주는데 뭐 그냥.
난 솔직히 비에고보다 요네가 더 잘하는 것 같음. 저거 요네 아이디 좀 봐주실.
요네요? 요네 조... 아, 아, 나 이 사람 알아. yonejoa. 저 이 사람 랭게임에서 진짜 많이 만났거든요. 아니 이 사람 잘해. 이 사람 고점이 좀 높은 것 같아. 아, 이 사람 좀 쳐. 진짜 존나 못하던. 예? 아 그래? 아 근데 뭐 사람이 어떻게 맨날 잘하냐. 못하는 좀 주사위 일 터진 날에 걸렸나 보지.
요네 십 슬래시 일 일 지린다 삼레 차림.
아 근데 이게 사람이 어떻게 맨날 잘해요. 아니 뭐 맨날 닥쳐 이 개! 아 스몰더 딜, 딜 봐라. 아 존나 세 스몰더. 아니 카이사 이 개새. 아 진짜. 야 레오나 근데 왜 욕한지 알겠다. 아니 지가 자꾸 자원 먹으면 뭐 얼마나 먹겠다고. 네가 와서 클리어를 빨리빨리 해야 내가 사이드에서 뿌려줄 거 아니야. 왜 top 이 차에서 계속 염병을 떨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건 할만하잖아. 쿵쿵 쉥쿵 쉥쿵 쉥쿵.
더블 킬.
그래 이건 할만하잖아. 선 넘었잖아 씨발. 아니 스몰더가 플래시가 없었을 없었을 거야. 개 이거 이거 밀어와서 그냥. 아니 무슨, 아니 진짜 왕자님의 그냥 표본이네 그냥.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아니 뭐 얼마나 처먹는 거야. 전성기 시절 그냥 내 급이야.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다 처먹어 그냥.
그건 말이 좀 심했다. 사과하자.
예? 미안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걸 이기네. 아니 그냥, 아 근데 이 진짜 이 bottom 개새끼들 진짜.
포탑을
후.
올바로 남물님 별풍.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알피 십사 퍼센트 인상 어떻게 생각?
알피가 십사 퍼센트가 인상된다고? 그거는 사고인데. 근데 나 어차피 롤에 이제 별로 돈을 안 질러서. 나 그리고 요네 아니면 솔, 솔직히 솔직히 안 사.
그래서 릉빵이한테 안 쓰고 지금 사놓으려고.
야, 이 개, 예? 그건 좀 서운할 수도? 야, 알피 뭐, 뭐 살 거 있냐? 사실? 나한테 그냥 쏴가지고 그냥 나 기분, 나 웃는 모습 보는 게 너한테도 좋지 않겠냐? 아, 아이씨.
퍼스트 블러드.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 형 좋은데? 아이씨. 아야야, 왜, 왜? 아, 경험치 같이 뭐, 아니, 아, 왜? 아, 상대 텔도 없는데. 있네, 미안해. 나이스! 좋았다, 형!
뽀삐 좋은데? 야무졌다. 이거에 삼견지명.
노플이야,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플 안 썼어도 탈리아 잡을 딜이긴 했는데 내가 Q를 못 맞출까봐 그냥 플 썼다 까, 깔끔하게. 뭐야, 미친놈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들어? 뭐 헤카림이 뭐 이 구역 일 장이에요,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근데 얘네 진짜 존나 이기적이다. 잭스도 그렇고. 아, 근데 탈리아 생각 왜 이렇게 안 할까? 이럴 거면 왜 나, 나한테 bottom 가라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리아나는 근데 저도 최근에 안 만나보긴 했는데 너무 빡세긴 해요. 한 번 만나봤는데 그때 걔가 마스터 육백 점인가 그랬는데 와, 오리아나 개빡이긴 하더라. 나도 힘들어. 상대가 르블랑 밴하길 기, 기도하면서 그냥 오리아나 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 아, 나 너무 못했다. 아, 저지박으로 씹지도 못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잘했네 렉사이 형. 나 시야 떨어졌는데 어땠어? 그냥 쓱싹김치였잖아. 아, 나 못 넘었네 벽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뭐야 이거. 나 템 사보니까 이게 왜 이렇게 파랑파랑하냐?
파란색 좋아?
좀 천천히 해야 되는데. 탈리아 조냐 있다. 끝났다. 약삭 빠르다. 약삭 빨라. 구질구질 하냐? 그냥 적어라. 어? 그냥 써렌 쳐라 형들. 어떻게 막을 건데 파랑요네. 캐리. 상대 세라프랑 헤카림 월식 있어가지고 그냥 독사 갔음. 독사 괜찮을 것 같아서.
블루팀에다가 파랑템만 가는 보면.
뭔? 예?